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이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계속 마지막 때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정말 최후의 종말의 모습을 이제 보는 거죠. 사도 요한이. 대부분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지막의 모습이 뭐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마지막 모습이 어떤 거예요? 대부분은 아마 영화나 TV나 뭐 드라마나 뭐 그런 매스컴 때문에 뭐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고 또 전쟁이 일어나서 뭐 핵전쟁이 일어난다 뭐 그래가지고 뭐 지구가 없어지는 것, 아니면 천재지변, 그죠? 지금도 지금 기후의 변화가 심한데 앞으로 더 심해져서 뭐 동시다발적으로 지진과 뭐 태풍과 뭐 쓰나미와 허리케인 뭐 그래서 막 지구가 종말되고, 아니면 좀 우스꽝 얘기지만 그 뭐 좀비, 그죠? 그걸로 막 세상이 막 다 전멸돼 버리는 막 그런 거를 사람들이 많이 상상합니다. 그래서 영화로도 이렇게 많이 소재로 나오기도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마지막의 모습은 어떨까요? 성경에서 그 마지막의 모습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좀 아는 게 중요하겠죠. 자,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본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그 마지막의 모습을 미리 알려주시는 거죠. 자, 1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이 말씀을 얼핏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종말의 모습이 맞네. 뭐 하늘이 없어지고 바다가 없어지고 또 땅이 없어졌다 이러니까 지구가 이렇게 정말 파괴되고 뭐 그런 건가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성경이라는 것은 여러분 항상 이단들은 사용하는 방법이 말씀 몇 구절 가지고 자꾸 막 인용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들을 꺼내서 쓰는 거죠. 그게 이제 이단이죠. 이단이 그래서 잘못된 길을 계속 가는 거죠. 우리 기독교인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말씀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그런 전체적인 숲을 알고 보면서 그 흐름 속에서의 이 구절이 어떤 의미인지를 아는 것이 우리에겐 지혜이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단처럼 구절 몇 구절을 이렇게 막 뽑아내가지고 내가 자신을 보호하는 거죠. 그렇게 쓰게 된다면 우리가 맞을 때도 있겠죠. 성경 말씀이니까. 그러나 그렇게 사용하게 되면 위험 요소가 있죠. 근데 이 1절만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종말의 모습은 다 없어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성경의 전체적인 종말에서의 주님이 말씀하셨던 말씀들을 종합해서 쭉 보는 게 필요하겠죠. 종합적으로. 베드로전서에 보면, 베드로 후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녹아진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늘이 떠나가고 물질, 이 땅의 모든 물질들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녹아진다. 주님의 재림의 때에 이렇게 말씀해요. 자, 그 세상이 뜨거운 불에 의해서 풀어지고 녹아진다는 말이 여기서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지구가 정말 불이 막 갑자기 하늘에서 내려와서 아니면 뭐 이렇게 폭발이 일어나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이단들이 핵전쟁을 자꾸 얘기해요. 세대주의자들이나 그런 분들이 핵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막 제3차 세계대전 뭐 계속 뭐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겁을 주고 그렇게 성경을 이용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불순물들이 제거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순수함만이 남게 되는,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순수함만 남게 되는, 그래서 다시 새로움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의미의 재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쓸 수 없는, 쓸모없는 고철 덩어리를 다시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용광로 불 속에 넣죠. 뜨거운 용광로 속에 넣으면 그 쓸모 없었던 고철들이 녹아 내려갑니다. 그래서 녹으면서 그 녹은 쇳물이 있죠. 그것을 어디다? 새로운 틀에 다시 붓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쓸모 없었던 그 고철들을 그 만들고자 하는 조물주에 의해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그러니까 새로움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존재가 아닌 거예요. 새로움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주님이 다시 오시는 종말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오셔서 막 갑자기 막 파괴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없어지고 소멸되고 막 좀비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로 이 세상을 정화, 그러니까 막 뜨거운 불의 의미가 아니죠. 의미적인 겁니다. 정화하고 녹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으로 다시금 만들어내는, 그래서 이것을 우리 신학자들은 갱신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갱신하는 거죠. 구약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갱신하시죠. 새롭게 하시고 다시금 너는 내 아들이다, 나는 너의 아버지다. 오늘도 그 말씀 있죠. 그거예요. 그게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없애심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 번도 없앤 적이 없으세요. 없애서 다른 민족을 백성으로 이렇게 삼으신 적이 없으세요. 그들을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거죠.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여서, 그죠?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셔서 다시 새롭게 하시는 그런 은혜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라고 한다면 나는 이제 천국 가게 되었어, 이게 아니라 우리가 옛사람과 옛 틀과 옛 고철 덩어리들이 녹여져서 새롭게 되어짐이 구원받았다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너무 심플하게 그냥 천국으로 그냥 바로 목적지로 그냥 이렇게 연결시켜버린 경우가 많지만, 구원은 그냥 천국 티켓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화의 과정이 있고, 그죠? 성화의 과정이 뭡니까? 구원받은 다음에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죠. 그게 구원이죠.
그리고 견인이 있고 그다음에 영광, 영화로운 단계로 주님 오시는 그날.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우리는 어느 단계냐면 영화의 단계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는 성화의 단계를 살아가는 거예요. 죄를 아예 없애는 게 아니라 죄와 싸우는 삶을 살아가는 게 성화의 삶이고 그게 구원이에요. 우리에게 구원은 지금 그거예요. 영화의 단계는 언제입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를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그날이 바로 주님 오시는 그날이에요. 그래서 죄와 싸우는 자들은 뭘 기대해야 하냐면 주님 오심을 기대해요. 주님 오심을 기대해요. 주여 어서 오소서 되는 거예요. 죄와 싸우고 악과 싸우니까 하나님 어서 오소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로 여러분 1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바다라는 것은 성경에서 어두움의 의미 많이 합니다. 그죠? 그래서 갈릴리 호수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얘기를 할 때는 갈릴리 바다라고 해요. 갈릴리 바다. 어떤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그 물 위를 걸으실 때 제자들이 예수님 보면서 뭐라고 했죠? 예수님이다! 라고 하지 않았죠. 혹시 기억나세요? 귀신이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바다는 어두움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어두움의 영역에 서 계신 예수님을 귀신으로 본 거예요. 유령이다! 그런 거죠. 성경에서 바다는 세상 나라, 악의 중심의 추, 또 그 중심 세계를 의미해요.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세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사도 요한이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이전에 이 땅과 이 하늘이 없어진다. 파괴는 파괴가 아니죠. 없어진다. 그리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으리라. 모든 세상의 악한 것들을 주님이 오시는 그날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면서 그것들은 다 떠나가 완전히 부서지게 되고, 그 악한 그 악의 세력들이 완전히 패배가 그냥 종지부를 찍게 되어지는 그런 의미를 말하죠. 그래서 2절에 보시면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나와요. 하늘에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이걸 누가 준비한 거냐면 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준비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준비했다고 그래요. 사도 요한이 봤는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준비한 것을 보니까 마치 결혼식을 앞둔 신부와 같이 최상의 모습으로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한 가장 아름다운 그 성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 그 주님 오심을 기대하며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가장 아름다움으로 거룩한 성의 거룩함으로 준비한 그 신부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들이죠. 믿는 자녀들. 그리고 믿는 자녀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은 교회를 말해요. 교회. 주님 앞에 깨어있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 예수사랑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기 무슨 교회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천상의 교회. 지금 우리 지교회들이 땅의 교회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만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만 진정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소망은 되지만 그럴 리는 없어요. 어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라는 것은 어떤 건물에 어떤 간판 안에 들어와 있는 성도들의 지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어느 교회든 그 안에서 깨어있는 주님 앞에 맞이할 최상으로 준비된 믿음에 깨어있는 성도들의 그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 예루살렘 성, 거룩한 성을 바로 그 교회로 말하는 거예요. 보이는 교회가 있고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어요. 보이는 교회에 너무 목숨 걸면 안 돼요. 우리는 근본적으로 보이지 않는 천상의 교회에 소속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 성도예요. 때로는 이 땅의 교회가 연약함이 있을 수 있어요. 어느 교회든. 그래서 여러분 다 가보세요. 다 연약함이 있어요. 다 부족함이 있고 아쉬움이 다 있어요. 어느 교회든. 그래서 어느 교회든 모델로 삼을 수 있는 교회는 없어요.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교회는 천상의 교회예요. 내가 그리스도 앞에 깨어서 하나님의 그 진정한 교회, 신실된 영원한 그 완벽한 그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그 교회의 하나의 지체가 되어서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을 말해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을 그냥 너무 개인적인 구원으로만 생각하시면 나 혼자 잘 믿으면 되지, 그럴 수가 없어요. 내 구원은 반드시 하나님의 그 교회에 소속된 구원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그 교회의 영광과 그 교회의 은혜와 나의 구원이 연결되어서 주님의 그 교회가 더욱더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도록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래서 그 성도들은 각 교회로 또 파송되죠.
그래서 파송된 교회에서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때론 연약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교회로서, 천상의 그 교회의 한 몸으로서 이 땅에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숙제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우리는 아름다움을, 주님 오심을 기대하며 맞이할 준비가 되어지는 거룩한 신부가 될 수 있을까? 그게 우리에게는 숙제이겠죠. 이런 걸 해야 되고 저런 걸 해야지만 우리가 아름다움으로 준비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될 때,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될 때, 그때 우리 안에 거룩성이 회복되는 거죠. 이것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3절과 4절을 보십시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모든 것이 완성되죠. 그때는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을 거라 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낸 하나님의 자녀인 교회, 우리들, 그들에게 눈에 눈물을 닦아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면서 흘리는 눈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많은 애통과 아픔과 괴로움이 있죠. 슬픔이 있죠. 예. 그런 걸 우리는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로 눈물을 흘리죠. 그러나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의 모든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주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주님의 닦아주심이 있어요. 그러니 지금의 억울함과 지금의 아픔과 힘듦만을 묵상하기보다는 주님이 훗날 나의 눈물을 인정해 주시고 닦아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5절과 7절에 읽고 마치겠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말씀하신 거죠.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에. 그래서 이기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다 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람과 싸워서 이기는 것은 이기는 자가 아닙니다. 정말 이기는 자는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렇죠? 십자가를 질 때, 내가 십자가를 질 때 그가 이기는 거죠. 네. 내가 죽음을 감당할 때, 주님 제가 죽겠습니다라고 할 때 이기는 거예요. 그죠? 네, 맞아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스가랴로 넘어가는데, 요한계시록 이렇게 보면서 마지막 날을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되새겨 보면서 아마 마음에 많이 찔림도 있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많은 찔림이 있었고 저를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었고 회개하는 시간들이 계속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은 그냥 단순히 우리에게 찔림을 주고 거북스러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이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우리에게 남겨주시는 숙제는 뭐냐면, 그러니 너는 막 두려워하면서 살아라 이런 것이 아니라 깨어있으라 였어요. 깨어있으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아들임을 잊지 말아라 라는 것을, 정체성을 우리가 계속 깨우쳐 주시는 것 같아요. 세상 나라처럼 살지 말아라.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김이 있으니, 하나님의 이김이 있으니 너는 이 땅에서 정말 이기는 자가 되어라. 지는 자가 되어라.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 땅에 이렇게 살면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주어진 많은 일들과 또 여러 가지 여러분의 관계들 또 상황들이 있을 텐데 그 상황 속에서 어떤 길이 십자가를 지는 길일까 라를 묵상하면서 주님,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라갑니다. 그렇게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순간 승리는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승리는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함께 우리 십자가를 지고 갑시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 봅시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함께 찬양대가 되어서 우리 성도들 같이 그 하늘의 그 순교자들과 같이 대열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 어린 양께 있도다 노래 부르면서 즐거워하고 감사한 그 어린 양 축제에 함께 우리 기쁨의 나날을 경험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생전에 주님은 오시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오시고 그날에 우리는 다 주님 앞에 가게 됩니다. 그날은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없다고 아직은 오지 않으실 거라고 손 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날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날은 내가 불려가기 때문에 주님, 내가 오늘의 삶을 잘 믿음 앞에서 십자가를 지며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기 바랍니다.